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어, 굉장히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저는 요즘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올리게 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요즘 평일에는 이제 직장 생활하고 이후 시간은 이제 에너지 충전하고 막 이렇게 보내고 주말에는 대학로에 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대학로에 가는 게 굉장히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 가끔 뭐 한 달에 뭐 한두 번씩 좋은 연극이나 뭐 뮤지컬을 보러 가긴 하지만 이렇게 매주 꾸준히 올라간 게 굉장히 오래간만이거든요. 제가 저를 이렇게 대학로로 이끈 그 작품을 오늘 소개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를 대학로로 이끄는 그 작품은 바로 여러분 프라이드입니다. 프라이드. 여러분 각자 굉장히 사랑하는 것들이 있으시죠. 뭐 내가 사랑하는 음악, 내가 사랑하는 배우, 내가 사랑하는 뭐 책, 드라마, 뭐 색깔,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누군가 저에게 너가 사랑하는 색깔은 뭐야? 너가 사랑하는 음악은 뭐야? 이렇게 말하면 저는 대답하기가 되게 곤란하더라고요. 어떨 땐 이걸 사랑하고 어떨 땐 저걸 사랑하고 또 뭐 그 사랑하는 순간이 굉장히 짧아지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꾸준히 한 십 년 넘게 네가 제일 사랑하는 연극은 뭐야? 라고 누군가 질문을 하면 늘 이 작품을 이야기합니다. 이 프라이드라는 작품을. 그 정도로 제가 이 작품을 정말 정말 사랑해요, 여러분. 저는 이 작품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일 막 일 장부터 이 막 오 장까지 매 순간 사랑하지 않는 순간이 없고, 심지어 연극의 시작을 알리는 배우님들의 안내 멘트부터 또 커튼콜이 끝나고 난 그 빈 무대까지 그 순간의 공기? 아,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프라이드를 안 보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올라온 이 작품은요, 한국에서 이제 다섯 번째로 공연되는 작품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에 시작해서 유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여러분, 아직 시간이 있어요. 빨리 보세요. 빨리. 아, 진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작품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 작품은 극작가 알렉시 캠벨이 이천팔 년에 쓴 희곡을 연극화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팔 년과 지금 이제 오 연에서는 이천팔 년 이 두 시대를 넘나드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주된 소재는 사랑, 정체성, 그리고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팔 년 동성애가 범죄시 여겨졌던 시대의 이야기와 현대에 자유로워졌지만 여전히 불안한 이런 현실을 교차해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특히 같은 이름을 가진 인물들이 시대를 달리하면서 등장하는데요. 어, 주요 인물은 필립, 올리버, 실비아, 그리고 이제 멀티 역이 있습니다. 이 멀티를 하시는 배우분은 어떤 남자, 의사, 편집장 이 세 가지 역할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여기 이제 등장하는 인물들이 시대를 뛰어넘어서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랑과 자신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영국에서는 이천팔 년 초연되었고 국내에서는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공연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천십오 년에 재연, 이천십칠 년에 삼 연, 이천십구 년에 사 연, 그리고 무려 육 년 만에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오 연이 공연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정말 정말 목 빠지게 기다렸어요. 네, 마음 같아서는 정말 매일매일 올라가서 보고 싶은데, 아, 이게 체력이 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 슬픕니다. 이 작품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작사인 연극열전에서 제작하고 김동현 연출님이 연출하고 지희선 작가님이 각색하고 김수빈님이 번역한 작품입니다. 현재 예스이십사 아트원 이 관에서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말고 보세요. 음. 오연을 거치면서 수많은 배우분들이 이 작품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간단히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거는, 어, 이거는 이제 사진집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이 프라이드에 등장했던 배우님들이 쭉 여기 등장하는데, 어, 이천십칠 년에 발행이 된 거니까, 아, 이게 삼 연? 삼 연 때 이제 나온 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다 프로그램북들을 다 모았어요. 이게 이제 초연 프로그램북, 이게 재연 프로그램북, 요게 삼 연, 이게 사 연, 그리고 마지막 이게 오 연의 프로그램북입니다. 어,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작가님, 지희선 작가님의 사인도 제가 이렇게 받았어요. 이 오연을 거치면서 등장했던 배우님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주요 인물인 필립 역의 이명행, 정상윤, 강필석, 배수빈, 성두섭, 김주헌, 김경수, 임주환, 이형훈, 김경남 배우님이 열연을 보여주셨고요. 올리버 역에는 박은석, 오종혁, 정동화, 박성훈, 장률, 이정혁, 이현욱, 권수연, 김바다, 김희준 배우님이 연기하셨습니다. 실비아 역에는 김소진, 김지현, 임강희, 이진희, 손지윤, 신정원, 김수현, 홍금비 배우님이 연기하셨고, 이 남자 편집장 의사, 이 세 가지 역할을 해야 되는 이 멀티 역에는 김종구 배우님, 최대훈 배우님, 이원 배우님, 양승미 배우님, 이강우 배우님, 우찬 배우님, 박성현 배우님이 연기하셨습니다.
저는 안타깝게도 초연은 보지 못했고요. 재연부터 오연까지 이제 봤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어렵게 구했어요. 이 초연, 초연 프로그램 북을. 아, 못 본 게 너무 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연극의 재미이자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순간 즐기지 못하면 지나가 버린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공연을 막 여러 번 보는 분들은, 저도 포함해서 이렇게 여러 번 보는 분들은 그 순간 그 느낌, 나한테 오는 감정, 감동 이런 것들이 다르니까 놓칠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배우님들이 아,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A 배우와 B 배우의 합, 또 C 배우와 D 배우의 합, 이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조합을 다양하게 보면서 느끼는 이 감정들이 다르니까 어, 공연을 여러 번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사실 초반에는 더 많이 볼 수밖에 없는 게 나한테 맞는 배우님, 그러니까 배우님들마다 똑같은 배역을 연기하지만 배우님들이 그 역을 해석하는 그 어떤 그게 미묘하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배우님의 해석과 나의 감상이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딱 느껴질 때 너무 막 소름이 돋고 감동이 확 밀려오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배우님을 찾기 위해서라도 처음에는 이렇게 캐스팅을 막 바꿔가면서 여러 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전에 연기하셨던 배우님이 오면 제가 그래도 그 전에 연기하셨던 어떤 뉘앙스를 아니까 이제 배우님을 선택해서 볼 수 있는 게 조금 더 쉽긴 한데, 이렇게 지금 오연은 그러니까 멀티 역의 이강우 배우님 빼고는 다 지금 이 프라이드라는 극을 다 처음 하시는 배우님들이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한테 맞는 노선을 연기하시는 배우님을 찾아서 제가 그 감동을 오로지 느끼기 위해서는 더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오연을 공연 중이니까 이 오연의 캐스팅을 소개를 해볼게요. 지금 현재는 필립 역의 임주환, 이형은, 김경남 배우님, 올리버 역의 권수현, 김바다, 김희준 배우님, 실비아 역의 김수현, 홍금비 배우님, 그 다음 남자 편집장 의사 역을 하고 있는 이 멀티 역에는 박성현, 이강호 배우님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임주환, 이형은 배우님 빼고는 다 봤어요. 이게 뭐 필립을 제가 김경남 배우님이 연기하는 거밖에 못 봤는데 일부러 그렇게 본 건 아니고 어, 이게 핑계긴 하지만 제가 이제 체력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주말도 하루밖에 못 가겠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정말 평일에도 막 될 수 있으면 다 올라가고, 토요일에도 올라가서 낮공 저녁공 보고 내려오고, 일요일에도 올라가서 낮공 저녁공, 저녁공 보고 내려오고 이런 시절을 계속 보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주말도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하루, 공연도 낮공 저녁공까지 다 볼 만큼의 지금 자신이 없어서 낮공이면 낮공, 저녁공이면 저녁공만 보고 내려오는데, 이제 조금 제가 체력을 좀 길러가지고 낮공 저녁공을 다 보고 내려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갈 수 있는 날을 쳐다 이렇게 찾다 보니까 김경남 배우님 이제 캐스팅으로 처음에 봤어요. 근데 어, 김경남 배우님이 너무 잘 하시더라고요. 저랑 또 너무 맞더라고요. 제, 제가 생각하는 필립에 딱 맞춘 인물처럼 연기를 너무 오, 훌륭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 이후로는 어 그럼 김경남 배우님 필립을 고정하고 이제 올리버, 실비아, 멀티 배우님들을 막 돌아가면서 봐야겠다 해서 일단 나머지 배우님들 연기는 다 봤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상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 프라이드가 저에게 맨 처음 다가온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때는 바야흐로 한 십 년 전쯤, 이천십오 년 저는 서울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약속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 서울로 가는 버스 안에서 전화 한 통을 받게 돼요. 그 전화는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으나 굉장히 큰 배신을 느끼게 된 통화였어요. 자연스럽게 약속도 깨지게 됐고요. 그래서 서울에 가자마자 다시 내려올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뭐 그렇게 하기에는 또 너무 시간도 아깝고 제가 서울까지 가서 다시 돌아오긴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이 약속이 깨지고 뭐 이랬다고 상처를 받았다고 내가 이 시간을 그냥 헛되이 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뭘 할까? 라고 했는데 생각을 한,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뭔가를 막 하기에는 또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아서. 그래서 아, 연극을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정말 그 전에 제가 연극을 막 자주 보던 사람도 아니었거든요. 그 전에는 많이 봐야 뭐 일 년에 뭐 한두 편? 뭐 진짜 많이 봐야 다섯 편? 막 이렇게 손에 꼽게 봤는데 그냥 순간 연극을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도 이렇게 조용하고 어두운 곳에서 조금 눈물도 흘리고 생각을 정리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인터파크에 들어가서 연극 랭킹을 봐서 그냥 첫 번째 그 순서대로 쭉 보다가 지금 내가 서울에 올라가서 볼 수 있는, 바로 볼 수 있는 시간이 맞는 연극을 그냥 골랐습니다. 그래서 혜화에 도착해서 수연제로 갔어요. 그 당시에는 그 극장의 이름이 수연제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예스이십사 스테이지 삼 관인데 그래서 수연제로 올라갔는데 이미 연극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럼 못 들어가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음, 십오 분 후에 지연 입장이 있으니까 그때 들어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그때 제가 바로 잡은 거라서 자리도 맨 뒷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맨 뒷줄이건 뭐 어디건이 중요하지 않았고. 그래서 십오 분 후에 이제 지연 입장으로 조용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게 집중하지 못하고 그냥 멍하니 생각하고 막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한 배우님의 목소리가 제 귀에 닿았어요. 울렸어요. 그 대사가 지금도 저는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날 배신했지? 뭐든 다 용서할 수 있어. 넌 돌고래니까. 그 대사가 제 귀에 딱 들리는 순간 제 마음을 쿵 하고 울렸어요. 그 순간 제가 겪고 있던 상황과 잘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 대사를 듣고 난 후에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제 마음이 막 확 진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생각할 때 제가 이 프라이드라는 연극을 처음 봤을 때는 그 대사 그 장면밖에 생각이 안 나요. 하나, 다른 건 정말 하나도 생각이 나지 않고 그 장면에서 이 대사를 했던 그 배우님만 또 생각이 나요. 다른 캐스팅 어떤 배우님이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저는 진짜 그 대사를 통해서 굉장한 위안을 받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오면서 그날이 토요일이었는데 다음날 일요일날 하는 공연을 바로 잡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와서 일요일날 공연을 보고 또 너무 좋아서 다음 주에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이제 저의 이 취미 생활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프라이드를 보게 됐고, 프라이드에서 나왔던 배우님이 또 다른 공연을 한다 그래서 그 공연을 또 보러 가고, 그 공연에서 또 다른 배우님이 눈에 들어와서 또 다른 공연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제 주변에 이 공연을 많이 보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따라서 또 다른 공연도 보게 되고 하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공연들을 많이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와, 제가 이 공연을 본 날 저의 마음을 쿵 울렸던 그 대사를 했던 배우님이 바로 박성훈 배우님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정말 전혀 박성훈 배우님 말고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다음 주에는 제가 이 프라이드에 대한 감상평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연의, 오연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지금까지 제가 어, 이 프라이드라는 작품을 보면서 제가 찾은, 오연을 보기 전까지 제가 찾은 최애 조합은 필립 역의 배수빈 배우님, 올리버 역의 박성훈 배우님, 실비아 역의 이진희 배우님, 그리고 멀티 역의 이원 배우님이 저의 최애 조합이었어요.
그분들이 하는 공연은 정말 무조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최애 조합이었고 최대한 제가 볼 수 있는 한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 오연을 보고 제가 그 최애 조합이 약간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나 궁금하시죠, 여러분? 오연에 등장한 인물이 어, 들어갔는지, 몇 명이나 들어갔는지 궁금하시죠? 다음 주를 기대해주세요. 어, 다음 주에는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어, 기회가 되면 저와 함께 이 공연을 본 친구들을 좀 초대해서 음, 이 프라이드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